피곤해 보이네요. 어, 눈도 빨개요. 네, 요즘 잠을 잘 못 자서 그래요. 왜요? 할 일이 많아요? 그런 거 아니고요. 어, 어제도 룸메이트 때문에 한숨도 못 잤어요. 룸메이트가 어떤데요? 매일 새벽에 들어와요. 그리고 눕자마자 코를 골아요. 게다가 밤새도록 시끄럽게 잠 커도 돼 해요. 그거 정말 괴롭겠네요. 저도 기숙사에 살 때 방 친구와 생활 습관이 달라서 많이 힘들었어요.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? 기숙사 조교한테 방을 바꿔달라고 했어요. 아, 줄리언 씨도 한번 얘기해 보세요. 야, 너는 어떻게 청소할 때마다 계속 도망가니? 도망하는 거 아니야. 아, 난 대학교에서 중요한 일 하느라고 바빠서 청소를 못 도와줘. 미안해. 언제나 미안하다고만 하지 말고 제발 청소할 때 좀 도와줘. 알았어. 다음부터 절대로 도망가지 않아서 도와줄게.